안녕하세요. 스텔라입니다. 아, 여러분들 그 마음 공부를 시작할 때 어, 여러 이제 선원, 유명한 선원이나 이렇게 절, 이렇게 참선 공부 이런 쪽으로 시작하시는 분도 어, 이제 많이 계시잖아요. 음, 또 혹은 이제 어, 평범한 사회생활 하면서도 이렇게 겨울이나 여름에 화안거, 동안, 동안거로 이제 절에 가서 좀 수행을 하다 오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. 어, 혹은 이제 외국 그 유명 대학을 보면은 에, 참선이나 이런 선공부, 명상 수련하는 그런 그 커리큘럼이 따로 준비되어 있고, 어, 굉장히 그 어, 아주 하드하고 아주 그 에, 타이트하게 이렇게 진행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그런 이제 큰 종교의 틀이나 어, 이런 훈련 기관이 아니고 우리 이제 일반인들이 좀 접근하기 쉽게 화두나 어, 공안이나 어, 뭐 선문답이나 이런 얘기도 가끔 해드리려고 합니다. 네, 그런 취지에서 어, 화두를 드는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오늘은 해드리려고 해요. 어, 여러분들은 화두를 어떻게 드시나요? 사실 화두는 말머리라는 직설적으로 풀이하면 그런 뜻인데, 어, 저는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이제 좀 풀이를 하면, 말이라는 게 어디서 나오나요? 머리에서 나올까요? 입에서 나올까요? 사실 마음, 마음이 먹은 그 생각을 표현하는 게 말이잖아요. 근데 그 말의 머리, 그 앞에 둔다는 뜻이거든요. 네. 어, 어떤, 어, 어떤 이제 어떤 공안, 뭐 무자 공안이라든지 이먹고, 뭐 뜰 앞에 잣나무니라, 혹은 뭐 개에게도 불성이 있느냐, 혹은 어, 달마가 서에서 동으로 온, 동쪽으로 온 까닭은 일러봐라, 뭐 이런 이제 어려운 공안들이 있는데, 음, 어, 그런 것들은 사실은 어, 자신의 그 마음의 실체를 깨달은 바가 있다면 한번 어, 드러내 보여라. 근데 말머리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어떤 그 말로 표현하면서도 말의 상식적인 어법을 뛰어넘는 그 마음을 표현하는 에, 그런 방식을 들어서 얘기를 해봐라. 사실 이런 속뜻이 있는 거예요.
그러면 여러분들 어, 뭔가 어, 깨우치고 싶고 어, 뭔가 어, 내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고 싶을 때 여러분은 어떤 공안을 선택하고 이렇게 화두를 들어서 깨우치려고 노력하시나요? 예전처럼 예전에 그 어, 몇백 년 또 혹은 천년 이상의 그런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서 그 달마대사가 했던 그 공안이나 뭐 혹은 그 외에 뭐 혜가선사라든지 어, 목건련 존자라든지 어, 수없이 유명한 어, 선가에 유명한 그런 분들이 들었던 그 과거 공안을 그대로 지금 현재에 와서 다시 들면서 마음을 깨달으려고 하실 건가요? 아, 오늘 이 시간은 제가 드리는 제안은 우리 현대에 있어서 우리에게 필요한 공안은 무엇인가요? 아주 실존적으로 다가가길 바랍니다. 현재 내가 어, 내 마음이 무엇인가? 내 스스로에 묻고 내 스스로가 답하는 그거를 들어보고 살펴보면 되는 거라고 좀 봅니다. 사실 이 세상 모든 것들이 어, 내 마음에서 이루어진 바고, 그러하니까 어, 그 이루어진 바 흘러가는 대로 어, 방향을 모르고 어, 살아가다가 지치고 힘들고 또 거, 과연 어, 나는 왜 이렇게 살고 있는가 고민이 들어올 때 내 마음은 무엇이었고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가, 마치 연어가 거꾸로 올라가듯 실존적으로 자기 스스로에게 묻고 자신이 해답을 얻으면 되는 거예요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어, 그 선사들의 과거 그 선문답 형식을 그 상식적인 그 논리나 이성적인 그 이해력으로는 어, 해답을 찾아 들어가기 힘든 그 공안을 이제 와서 다시 들여다보기보다는 현재 지금 실존적으로 내가 무엇을 고민하고 있고 어, 또 어떤 것이 나의 내가 원하는 바고 내가 어, 살고 싶은 바고 또 나의 마음은 무엇이고 나의 마음의 실체는 무엇인가 어, 다시 한번 어, 찾아 들어가서 어, 내가 거기서 해답을 얻으면 되는 거예요. 근데 해답을 얻었, 얻었는지 얻지 못했는지 알 수 있는 거는 내가 진짜 그 답에 이르르면 모든 게 수용이 되고 모용이, 모든 게 허용이 되고 더 이상 의문이, 마음속의 의문과 불안이 일어나질 않아요. 한번 어, 진짜 그래요? 라고 질문을 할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보세요.
어, 더 이상 의문이 생기지 않고, 아, 내가 이래서 이랬, 이랬구나. 내가 이런 마음이 뭐 이런 마음 때문에 이런 행동을 내가 계속하고 있었구나 하는 그런 어, 자기만의 긍정이 이루어질 거예요. 긍정이 되고 수용이 되고 어, 더 이상 그거에 대해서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는 그런 마음의 위치까지 오면은 본인 스스로 그 답을 얻게 되는 거죠. 자각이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어, 이렇게 어렵고 관념적으로 뭔가 크게 깨달아야 할 어떤 것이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내 마음, 내 현재의 주소, 현재 내 마음의 위치, 내가 원하는 거, 내 궁금한 거에 대해서 내 스스로 나에게서 답을 찾고 얻고 이해가 되면 되는 것이라고 봅니다. 감사합니다.